안녕하세요, Inah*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여름 특집으로 편의점에 와봤습니다. 이렇게 여름 특집이라서 비빔면이랑 냉우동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갈비치즈 교자, 치즈 갈비 교자 너무 맛있어 보여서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 요거는 토마토 비프 risotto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처음 봤는데 신메뉴인가 봐요. 편스토랑에 나온 귀리조, 어, 규리또리또 Burrito인 것 같아요. 와, 이게 엄청 무겁고 엄청 큽니다. 엄청 해자일 것 같은 느낌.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선 냉우동 먼저 먹어볼게요. 와, 그냥 일반 우동인데 제가 냉우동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이렇게 차갑게. 저 냉우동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국물 먼저. 아, 냉우동 먼저. 음? 어, 쫀득쫀득. 쫄깃쫄깃.
음! 와, 치즈 갈비 교자. 와, 빨갑니다. 음, 맛있다. 와, 너무 괜찮은데? 이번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비빔면. 여기에 고추 참치를 한번 넣어봤어요. 음. 아, 우와, 맛있다. 비빔면이랑 고추 참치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 헉, 맛있다. 음! 이렇게 반숙이랑 같이. 음. 아, 맛있다. 이번에는 요 토마토 비프 risotto. 제가 risotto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risotto를. 음, 음. 맛있다. 와, 옥수수 알갱이가 너무 맛있어. 이거 치즈까지 넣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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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이 Burrito. 와, 안에 이렇게 들어있네요. 절취선을 따라 이렇게. 와, 요새 편의점에 진짜 잘 나온다. 엄청 큽니다. 와, 이걸 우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와, 진짜 맛있어. 응? 뭐야? 음? 와, 여러분 이거 강추. 와, 뭐야? 이거, 이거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이거 그냥 파는 브리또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지금까지 편스토랑 음식들을 먹어본 것 중에서 이게 일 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bts가 광고하는 칠성사이다. 복숭아 맛도 나왔더라고요. <laughs> 한번 먹어볼까? 아, 요 교자 만두랑 비빔면이랑 같이. 네. 음. 아, 맛있다. 음. 어우. 음. 음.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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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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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시원하다.